어젯밤에도 새벽 두 시, 네 시에 또 깨셨나요? 화장실 다녀와서 다시 누웠는데 한 시간이 넘도록 뒤척이셨나요? 그러다 겨우 잠들었는데 또 알람 소리에 억지로 일어나셨죠. 아침부터 온몸이 무겁고 머리가 띵하고 졸음이 쏟아지는데 정작 밤엔 또 잠이 안 와요. 여러분, 이건 나이 탓이 아닙니다. 제가 삼십 년간 노년기 수면을 연구하면서 수천 명을 만났는데요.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던 분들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단 한 가지만 바꿨을 뿐인데 이 주 만에 숙면을 되찾으셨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저는 김도윤입니다. 삼십 년간 노년기 수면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입니다. 그동안 불면증 때문에 우울증까지 겹쳐오신 분들, 치매가 걱정돼서 찾아오신 분들, 혈압약을 다섯 가지나 드시는데도 혈압이 안 잡히는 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분들 대부분이 마그네슘을 이미 드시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효과가 없었을까요? 문제는 먹는 시간이었습니다. 아침에 드시는 분, 점심 후에 드시는 분, 심지어 공복에 드시는 분도 계셨어요. 이렇게 드시면 마그네슘이 몸속에서 제 역할을 못합니다. 오히려 설사만 하고 속만 불편하죠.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마그네슘만 먹어서는 안 됩니다. 마그네슘은 혼자서는 힘이 약해요. 함께 먹어야 할 짝꿍이 있거든요. 이 짝꿍 없이 마그네슘만 드시면 효과가 절반도 안 납니다. 제가 만난 칠십팔 세 김영수 님도 그랬어요. 삼 년 동안 마그네슘을 매일 드셨는데 밤마다 서너 번씩 깼습니다. 그분이 절망하며 말씀하셨죠. 박사님, 이젠 체념했어요. 늙으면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늙어서가 아니라 잘못된 방법으로 드셨던 겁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마그네슘을 저녁 아홉 시에 따뜻한 우유 한 잔, 바나나 반 개와 함께 드셨더니 단 일주일 만에 달라지셨어요. 새벽에 깨는 횟수가 줄고 이 주 후엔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셨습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첫째, 잠자리에 누워서 삼십 분 이상 뒤척이시나요? 둘째, 밤에 두 번 이상 깨시나요? 셋째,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곤이 안 풀리시나요? 하나라도 그렇다면 여러분의 생체 시계가 망가진 겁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생체 시계는 고칠 수 있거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약도 아니고 비싼 치료도 아닙니다. 마그네슘과 음식 세 가지, 그리고 시간만 맞추시면 됩니다. 이게 전부예요. 너무 간단해서 오히려 의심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고 수천 명에게 적용해 본 결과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평생 불면증에서 벗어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비슷한 경험 있으셨던 분들 댓글로 나눠주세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밤을 완전히 바꿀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육십구 세 박정호님은 최근 들어 기억력이 부쩍 떨어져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닌지 두려워하셨죠. 이야기를 들어보니 최근 오 년 동안 단 하루도 깊이 잠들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밤 열 시에 누워도 잠은 오지 않고 새벽 한 시와 세 시에 두 번씩 꼭 깨셨어요. 아침 다섯 시면 눈이 떠지고 낮에는 꾸벅꾸벅 졸다가 결국 저녁엔 더 피곤해지는 악순환이었죠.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의 불면 원인은 단순히 스트레스가 아니라 생체 시계가 완전히 어긋난 것이었습니다. 밤과 낮이 뒤바뀌면서 몸은 밤에 깨어있고 싶어하고 낮에는 자려고 했던 거예요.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기억력은 물론이고 면역력까지 떨어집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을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드시고 나서 단 이 주 만에 달라졌습니다. 새벽에 깨던 횟수가 줄고 아침엔 개운함을 느끼셨죠. 한 달 후엔 기억력도 조금씩 돌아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다시 한번 느꼈어요. 불면은 질병이 아니라 몸의 리듬이 어긋난 신호일 뿐이라는 걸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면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음식 조합 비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숙면과 직접 연결되는 원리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좋은 수면이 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래 자는 게 좋은 수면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좋은 수면은 잠드는 시간이 삼십 분 이내일 때, 수면 효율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 그리고 중간에 깨는 횟수가 일 회 이하일 때를 말합니다. 잠의 길이보다 깊이가 훨씬 중요한 거죠. 수면 효율이라는 게 뭐냐면요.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 대비 실제로 잠든 시간의 비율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밤 열 시에 누워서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다면 여덟 시간 동안 침대에 있었던 거죠. 그런데 실제로 잠든 시간이 여섯 시간이면 수면 효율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이건 좋지 않은 수면이에요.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려면 여덟 시간 중 최소 여섯 시간 오십 분 정도는 실제로 잠들어 있어야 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하루 여섯 시간 미만으로 자는 사람들을 이 주간 관찰했더니 인지 능력이 만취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판단력도 느려지고 기억력도 급격히 나빠진 거예요. 반응 속도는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 퍼센트 상태와 비슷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술에 취한 상태로 하루를 보내는 것과 비슷하다는 겁니다. 운전도 위험하고 요리도 위험하고 모든 판단이 흐려지는 거죠. 칠십이 세 김순자님은 밤마다 깨는 게 당연하다고 여기셨습니다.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거 아니냐고 하셨죠. 화장실도 자주 가고 어깨도 아프고 해서 깨는 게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잠드는 시간을 줄이는 연습을 하고 낮 피로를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니까 밤에 깨는 횟수가 확 줄었다고 합니다. 수면 일지를 작성해서 입면 시간과 각성 횟수를 체크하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됐어요. 수면 일지는 간단합니다. 노트 한 장에 매일 기록하시면 돼요. 몇 시에 침대에 누웠는지, 실제로 잠든 시간은 몇 시쯤인지, 밤에 몇 번 깼는지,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났는지, 낮에 얼마나 졸렸는지만 적으시면 됩니다. 이걸 이 주만 하셔도 패턴이 보이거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잠의 길이보다 깊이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억지로 오래 누워있는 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침대에서 뒤척이는 시간이 길어지면 뇌가 침대를 잠자는 곳이 아니라 깨어있는 곳으로 인식하게 돼요. 그러면 침대만 봐도 긴장하게 되고 더 잠이 안 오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요즘 몇 번이나 깨고 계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왜 나이가 들면 잠이 어려워질까요? 핵심은 생체 시계의 노화입니다. 우리 몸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과 코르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이 있습니다. 젊을 땐 이 둘이 정확하게 교대 근무를 합니다. 밤엔 멜라토닌이 나와서 잠들게 하고 아침엔 코르티솔이 나와서 깨어나게 하죠. 이게 이십사 시간 주기로 완벽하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이 타이밍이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멜라토닌 분비량 자체가 줄어들기도 하고요. 분비 시간도 늦어집니다. 젊을 땐 저녁 아홉 시쯤부터 멜라토닌이 서서히 올라가는데 육십 대가 넘어가면 밤 열한 시가 되어도 멜라토닌이 충분히 안 나오는 거예요. 반대로 코르티솔은 새벽 네 시쯤 일찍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새벽에 자꾸 깨는 겁니다. 멜라토닌과 코르티솔이 뒤바뀌면 밤엔 깨어있고 싶고 낮엔 졸린 현상이 생기는 거죠. 이게 지속되면 몸 전체의 리듬이 무너집니다. 소화기관도 밤에 활동하려 하고 낮엔 쉬려고 해요. 혈압도 밤에 높아지고 낮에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미국 수면학회 보고서를 보면 노년기 불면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생체 시계 교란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스트레스나 질환보다 생체 시계가 틀어진 게 가장 큰 원인이라는 거죠. 육십팔 세 이명자님도 밤마다 세 시 전엔 잠이 들지 않았는데요. 햇빛 노출 습관을 바꾸자 열한 시 전에 잠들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그분은 원래 아침에 일어나도 집안에만 계셨거든요. 커튼도 잘 안 열으시고요. 그런데 아침마다 밖에 나가 햇빛을 쬐기 시작하니까 몸의 시계가 다시 맞춰진 겁니다. 그래서 아침 햇빛을 십오 분 이상 눈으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생체 시계의 리셋 버튼이거든요. 눈으로 들어온 빛이 뇌의 시상하부에 있는 시교차 상핵이라는 곳을 자극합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 몸의 중앙시계예요. 이곳이 자극받으면 약 십사 시간 뒤에 멜라토닌이 나오도록 예약을 걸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 일곱 시에 햇빛을 보면 저녁 아홉 시쯤 멜라토닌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실내등 아래서는 생체 시계가 교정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밝은 실내등이라도 자연광에 비하면 밝기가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자연광은 최소 일만 럭스 이상인데 실내등은 오백 럭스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반드시 자연광이어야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 아침 햇빛을 언제 마지막으로 보셨나요? 이제 마그네슘 이야기를 해볼게요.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삼백 가지가 넘는 효소 반응에 관여합니다. 뼈 건강, 근육 이완, 신경 전달, 혈압 조절 등 정말 많은 일을 하죠. 그 중에서도 수면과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추고 멜라토닌 생성을 돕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긴장을 풀어주고 잠들 준비를 시켜주는 거죠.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자꾸 경련하고 눈꺼풀이 떨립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불안감도 커집니다. 무엇보다 잠이 안 와요. 코르티솔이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서 뇌가 긴장을 풀지 못하는 겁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마그네슘이 부족한데도 모르고 지나칩니다. 이란의 이스파한 대학교 연구팀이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에게 마그네슘 오백 밀리그램을 팔 주간 드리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수면 효율이 십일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해요. 잠드는 시간도 평균 십칠 분 빨라졌고요. 중간에 깨는 횟수도 줄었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로감도 확연히 줄었다고 합니다. 칠십오 세 정미자님은 마그네슘 복용 후 새벽 각성이 줄고 아침 기상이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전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천근만근 무거웠는데 이젠 훨씬 가볍다고 하세요. 그런데 마그네슘을 언제 드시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에 드시면 효과가 거의 없어요. 마그네슘의 근육 이완 효과 때문에 오히려 낮에 졸릴 수 있고요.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뒤 혹은 잠들기 한 시간 전에 이백 밀리그램 정도 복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타이밍이 멜라토닌 분비와 맞물려서 효과가 극대화되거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카페인 후 두 시간 이내에 복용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카페인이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해서 흡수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 떨어집니다.
오후에 커피 드셨으면 최소 두 시간은 기다렸다가 마그네슘을 드셔야 해요. 혹시 마그네슘을 공복에 드시고 속이 불편했던 적 있으신가요? 마그네슘은 위벽을 자극할 수 있어서 공복 복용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럴 땐 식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그네슘 효과를 더 높이려면 음식 조합이 정말 중요합니다. 마그네슘은 트립토판과 비타민 비육과 함께 있을 때 멜라토닌 합성이 삼십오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트립토판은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을 거쳐 멜라토닌으로 변하는데요. 비타민 비육과 이 과정을 도와주는 겁니다. 세 가지가 동시에 있으면 시너지 효과가 나는 거죠. 일본 도쿄의과대학 연구를 보면 이 세 가지를 함께 섭취한 그룹에서 숙면율이 두 배로 높았다고 합니다. 따로따로 먹은 그룹보다 훨씬 빨리 잠들었고 깊이도 깊었어요. 칠십 세 김동수님은 자기 전에 바나나와 따뜻한 우유를 마그네슘과 함께 드셨는데 숙면을 되찾았다고 하십니다. 바나나엔 트립토판과 비타민 비육가 풍부하고 우유엔 트립토판이 들어 있거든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바나나 한 개, 호두 한 줌, 따뜻한 우유 한 잔 후에 마그네슘을 복용하시면 됩니다. 호두에도 트립토판과 오메가쓰리가 들어있어서 뇌 진정 효과가 있어요. 아몬드도 좋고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우유를 미지근하게 드셔야 한다는 겁니다. 너무 뜨거우면 단백질이 변성돼서 효과가 줄어들거든요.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한 정도면 적당합니다. 여러분은 잠들기 전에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마지막으로 마그네슘 종류 선택법을 말씀드릴게요. 마그네슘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숙면에 적합한 건 글리시네이트형, 트레오네이트형, 시트레이트형입니다. 이 중에서도 글리시네이트형은 흡수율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가장 높고 위 자극이 거의 없습니다. 글리신이라는 아미노산과 결합돼 있어서 진정 효과까지 더해지는 거죠. 글리신 자체도 수면 개선 효과가 있거든요. 칠십칠 세 오연수님은 산화 마그네슘을 드시다가 설사를 반복하셨습니다. 산화 마그네슘은 변비약으로도 쓰이는데요. 장에서 수분을 끌어당겨서 설사를 일으키기 쉽습니다. 그래서 글리시네이트형으로 바꾸셨는데 숙면 효과를 보셨다고 해요. 설사도 안 하고 속도 편안하다고 하셨습니다. 제품 라벨을 볼 때 글리시네이트 또는 고흡수형이라는 문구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영어로는 magnesium glycinate라고 써 있습니다. 산화 마그네슘은 magnesium oxide인데 가격은 저렴하지만 위 자극이 심해서 시니어분들에게는 부적합합니다. 지금 드시는 마그네슘이 어떤 종류인지 알고 계신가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품을 새로 사실 때는 꼭 성분을 확인하시고 글리시네이트형인지 체크하세요. 이제 생체 시계를 되살리는 구체적인 생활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침 햇빛 십오 분 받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눈으로 들어온 빛이 시상하부를 자극해서 십사 시간 뒤 멜라토닌 분비를 유도합니다. 그런데 이때 선글라스를 착용하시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빛이 눈의 망막을 통해 뇌로 전달돼야 하는데 선글라스가 그걸 차단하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시면 커튼을 열고 밝은 햇빛을 바라보며 십오 분간 산책해 보세요. 집 앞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를 천천히 걸으면서 눈으로 햇빛을 느끼는 겁니다. 이게 생체 시계를 리셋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에요. 오늘 아침 햇빛 눈으로 느껴보셨나요? 내일 아침부터 한번 시도해 보세요. 두 번째는 일정한 기상 시간을 유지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잠드는 시간에만 신경 쓰시는데요. 사실 생체 시계는 기상 시간 기준으로 리셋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뇌가 그 시간을 기준으로 멜라토닌과 코르티솔 분비 시간을 조정하는 거죠. 주말이라고 해서 늦잠을 자시면 안 됩니다. 하루라도 늦잠을 자면 리듬이 흐트러지거든요. 기상 시간을 휴대폰 알람이 아니라 습관 알람으로 만들어 보세요. 처음엔 힘들어도 이 주만 지나면 알람 없이도 같은 시간에 눈이 떠지게 됩니다. 여러분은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시나요? 조금씩이라도 맞춰보세요. 세 번째는 잠들기 전 빛 자극을 줄이는 겁니다. 스마트폰 불빛의 청색광이 멜라토닌 분비를 오십 퍼센트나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어두운 곳에서 밝은 화면을 보면 뇌가 낮이라고 착각해서 멜라토닌 분비를 멈추는 거예요. 잠들기 최소 한 시간 전엔 화면을 끄세요. 대신 조명을 따뜻한 색 스탠드로 바꾸고 잔잔한 음악을 틀어두면 좋습니다. 노란빛이나 주황빛 조명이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지 않거든요. 어젯밤에도 침대 위에서 휴대폰을 보셨나요? 오늘 밤부턴 한 시간 전에 내려놓아 보세요. 네 번째는 낮잠을 이십 분 이하로 줄이는 겁니다. 낮잠이 삼십 분을 넘으면 깊은 수면 단계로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밤 수면 효율이 이십오 퍼센트나 감소합니다. 낮에 깊이 자버리면 밤에 잠이 안 오는 게 당연한 거죠. 특히 오후 두 시 이후 낮잠은 금물입니다. 점심 후 십오 분 정도 눈만 붙이거나 명상으로 대체해 보세요. 의자에 앉아서 눈을 감고 심호흡을 십 분 정도 하는 것만으로도 피로가 회복됩니다. 낮잠이 길어져서 밤잠이 줄었던 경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낮잠 시간을 줄여보세요. 다섯 번째는 규칙적인 식사 시간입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뇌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위장, 간, 췌장에도 각각의 생체 시계가 있어서 식사 시각으로 맞춰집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면 소화기관도 그 시간에 맞춰 활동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늦은 야식입니다. 밤늦게 음식을 먹으면 몸이 낮으로 착각하게 만들어서 수면 호르몬 분비를 늦춥니다. 아침은 꼭 챙기시고 저녁은 잠들기 세 시간 전에 마무리하세요. 그래야 소화가 끝나고 몸이 잠잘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저녁 식사 시각은 일정한가요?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여섯 번째로 규칙적인 운동 습관입니다. 적당한 운동은 깊은 수면을 유도하는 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만 해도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됩니다. 다만 잠들기 세 시간 전엔 격한 운동을 피하셔야 합니다. 운동 후 체온이 올라가고 코르티솔이 분비되면 오히려 잠이 안 오거든요. 오후 시간에 가볍게 산책하시거나 집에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몸을 움직이면 밤에 더 깊이 잠들 수 있습니다. 운동 후 개운하게 주무신 경험 있으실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원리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는 카페인 조절입니다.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여섯 시간 이상 지속됩니다. 오후 두 시에 커피를 드시면 밤 여덟 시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오후 두 시 이후엔 카페인 섭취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커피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캐모마일차를 드셔보세요. 캐모마일은 진정 효과가 있어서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커피를 꼭 드셔야 한다면 오전 중에만 드시고 오후엔 디카페인으로 바꿔보세요. 여덟 번째는 침실 환경 조성입니다. 침실은 오직 잠만 자는 공간으로 만드셔야 합니다. 침대에서 텔레비전을 보거나 휴대폰을 하면 뇌가 침실을 각성 공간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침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고 암막 커튼으로 빛을 완전히 차단하세요. 베개와 이불도 중요합니다. 목이 편안한 베개를 선택하시고 계절에 맞는 이불을 사용하세요. 잠자리가 불편하면 아무리 피곤해도 깊이 잠들기 어렵습니다. 여러분의 침실은 잠만 자는 공간인가요? 한번 돌아보세요. 이 여덟 가지 습관만 꾸준히 지키시면 한 달 안에 몸의 리듬이 돌아옵니다. 처음엔 힘들어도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자연스러운 습관이 될 겁니다. 이제 마무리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잠이 줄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몸의 시계가 잠시 흐트러진 것뿐입니다. 잘못된 마그네슘 복용 방법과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 불면을 키웠던 거죠. 마그네슘을 아무 때나 드시거나 흡수율 낮은 제품을 선택하시거나 카페인과 함께 드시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을 올바른 시간에 올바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멜라토닌과 코르티솔의 균형이 회복됩니다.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뒤 바나나와 따뜻한 우유, 호두 한 줌과 함께 글리시네이트형 마그네슘 이백 밀리그램을 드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간단한 조합이 여러분의 밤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침 햇빛 십오 분, 일정한 기상시간, 밤빛 자극 차단, 낮잠 이십 분 이하 조절, 규칙적인 식사 시간, 적당한 운동, 카페인 조절, 침실 환경 개선까지 더하면 생체 시계는 다시 맞춰집니다.
이 여덟 가지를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니까요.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불면이 계속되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약해지고 당뇨와 고혈압 위험이 높아집니다. 낮엔 졸음과 피로에 시달리고 우울감도 커집니다. 결국 삶의 질이 전반적으로 낮아지는 거죠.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이런 악순환 속에서 고통받고 계셨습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어떨까요? 숙면을 되찾으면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실 수 있습니다. 낮 동안 활력이 생기고 집중력도 좋아집니다. 기억력이 회복되고 면역력도 강해집니다. 몸의 염증 수치가 낮아지고 혈압과 혈당도 안정됩니다. 무엇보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삶이 즐거워집니다. 숙면을 되찾은 사람들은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늙어서 안 되는 게 아니라 안에서 못 잤다는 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불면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의 문제였던 거예요. 조금만 신경 쓰면 충분히 바꿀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하루 십오 분 아침 햇빛 또는 저녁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조금이라도 더 개운하시다면 그게 시작입니다. 그 작은 변화를 느끼시면 다음 습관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겁니다. 나는 오늘부터 숙면 관리 시작합니다. 이 한 문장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내일 밤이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작은 다짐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함께 건강한 밤을 되찾아봅시다. 감사합니다.